그게 사실 제일 어려운 거라서.
그렇긴 해.
맞긴 함.
인증 인증.
파힌파.
나가이. 시간. 바닥 생겨있다.
벽 조심.
왼방에 암수해줘. 뒤에 조심해라. 이찍이요? 휘릭.
맞았어요.
시간. 그냥 샨디 쓰고 밀 거야. 딜은 진짜 빨라지긴 했다.
심연의 어둠 속에서 서둘러 벗어나야 해.
그냥 입 대고 마셔 이씨.
겹치는 거 조심. 별 겹쳤어.
야 이건 좀.
직사기까지. 밀어잇. 자리 끝까지 잘 보고. 이번에 깨자. 왼방이 바로 암수해주고.
성.
키네.
응?
창 뺑글. 마지막 찌르기.
찌르기. 갔어.
벽돌 나올 거야.
암수 일단 내가 이어놓을게.
응.
아니씨.
스택 없어. 케어 받으면서 딜. 백만 조심해. 패턴 봐.
헤드 레이저 조심해.
망고임 케어 필요. 패턴 봐. 구슬.
어그로 난 거 같은데 위로 빼줄게 이거.
이러기.
왼방에 암수 남았어? 다 털었고.
내 차례야. 그래 끝났을 거야.
오케이. 키네.
응.
창 뺑글. 찌르기.
찌르기.
아, 맞았다.
나와 나와 나와.
역시 갈 거야.
빼 빼 빼.
얼령.
아담스 할게.
모이면 지금 망고에 살려야 된다. 그런 거 그냥 바로바로 도움핑 찍어요.
이건 끝나고 바로 격- 그거 오백 갈 거야.
사슬 조심. 바로 생각. 집중. 집중력 살려야 돼. 자기 위험하면 바로바로 어필. 무조건 문양부터. 무조건 문양부터. 무조건 문양부터.
육팔, 육팔.
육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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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불.
육불 확인. 어디야?
여기 나가지마. 다음 거 미리 브리핑.
암수 망고님 이어주세요.
아르코나스, 이곳에 빛을 내려줘.
삼, 삼마.
암마 확인.
똥 깔고 똥 깔고. 삼마. 삼 위에요. 삼 위. 밀어. 사슬 조심해야 돼. 일 스택 있어.
케어 들어가요.
유성감천.
유성정천 조심.
패턴 봐. 검은 피자 조심해야 돼.
피자 조심해.
검은 피자.
똥 빼야 돼. 똥 빠지고.
똥 빼고 똥 빼고. 들어와야 돼. 암수 이어주고. 망고의 암수 끝? 오케이. 키네?
기네.
똥 빼고 가. 가운데에서. 마지막 찌르기.
찌르기 조심.
찌르기 조심.
찌르기 생각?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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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이거 내 역으로 해. 엣지가 비껴나갔어. 몸에 박을라 했는데.
라우디에.
날아갈게요.
네.
패턴 하나 더 할 수도? 안 한다. 빼고.
가운데.
뺍시다, 뺍시다.
벽돌은 잡아줘.
갔다.
졸라 빠른 저가.
내가 이렇게
끝까지 백에서 딜. 튀어나가면 안 돼. 터질 때까지.
이거 중간에 사라지는 판정은 왜 넣어놨나 모르겠어. 너무 불쾌해.
좀만 더 밀어. 패턴 하나 더 할 수 있어. 패턴 봐. 라우.
라우리엘.
다 빠져주면 좋아.
날아갈게요, 날아갈게요.
나이스.
오케이. 집중.
갔어요.
암수 두 개 남음.
히키 암수 다 해주고. 이거 반대, 반전 걸리면 그냥 시정 쓴다는 마인드로 해.
찌간 두 번이야. 미니맵 봐.
찌간이에요?
미니맵 봐.
셋이.
여기, 여기.
패턴 봐.
헤드 조심. 휴식 뜬 사람이 어그로야.
휴식 조심. 보스 시야에 항상 넣고 있어야 돼. 개지랄.
백 조심.
X.
나 암수 끝났어. 안 들어가.
아.
찌간 찌간.
월요일이 암, 아니 월요일이다. 낱낱이가 해줘.
낱낱 안 빼도. 버가야.
딜 남아 도니까 안전하게. 조심.
피자.
반정상.
반정. 이거 터지는 거 끝까지 봐야 돼. 막 들어가면 안 돼. 패턴 봐. 조심.
헤드 조심. 나 잠깐만. 아, 아니, 아니 괜찮아.
표식 조심해야 돼. 어.
미안.
조심해.
라우리엘.
날아갈게요.
Good.
나이스.
피관리.
이거 염동 나오면은 워로드 잡혀줄 수 있나 그냥? 그것도 솔직히 딜타임인데?
협카야.
염동 슬슬 나올 때 되긴 했어. 여기?
왼쪽, 왼쪽 안전.
반대쪽?
백조심.
암수 다 했어?
이게 맞네.
응.
다야.
자야.
어그로 봐.
최대한 보스랑 멀리.
저 어그로 같아요.
나, 나다.
투타 안 빠지게 조심해야 돼.
나야.
이거 끝나고 풀정 나올 거야.
워로드 서브.
외곽에다가 똥. 워로드 서브.
아, 바로 가네.
또 외곽에다가 최대한 외곽에 깔아 똥. 그리고 저간 여섯 시.
그거 딜러들 딜할 때 바닥에 깔리는 거 보면서 딜해. 그거 맞으면 많이 아프다.
비서법 들고 왔으니까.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서 좀 조심해서 딜을 해.
확인.
월연이 암수해.
오면서 해. 끝까지 오면서 마지막 카, 카운터까지.
실패? 조심 카운터까지. 어, 뒤질 뻔했다 이거. 똥데미지 너무 아픈데?
포기 이거.
잠깐 빼야돼. 들어가고.
나이스. 워로드가 했구나. 실패한 거.
서브 해야 돼. 집중. 월연이 암수. 나가고.
헤드 조심. 피식봐.
휴식 조심.
위에.
열두 시.
피관리해.
백줄 나왔고. 아, 이거 개지랄 하고 나서 백줄.
개지랄. 구슬부터 먹어. 구슬부터 먹어. 구슬.
호, 호각 있으면 올려주면서.
구슬 먹고 순서 잘 정해. 내가 일 번.
내가 먹을게. 내가 이 번 할게. 일 번 두 명 들어가줘. 이 번 나 혼자 할게. 나이스. 했어. 월연 암수 드디어.
마, 마감수야, 나 이거. 이거 끝나고 할 거야.
음. X.
X.
응, 잠수 없어, 이제.
중앙 케어줘.
확인.
콜 좋아.
어, 헐.
이거 이쪽 안전이야.
여기야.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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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위 안전. 무력해야 돼, 무력해야 돼. 조금만 집중. 다 했어.
아, 패턴 더럽네. 씨. 가야.
잘 빼주고. 첫다 안 빠지게 조심해, 마지막에.
일 파 서포트 없는 거 조심.
오케이. 풀정 한 번 더.
표정 한 번 더 나왔어요.
안전하게만 해. 딜 무조건 남아.
아, 실패.
괜찮아, 서브 있어. 카운터까지 마지막.
숙여 그냥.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laughs>
오. 야, 이거 왼방이가 잘해줬다, 서브.
내 제일 검 왼방잉의 실력 역시. <laughs> 어? 밑줄 애기보다 이거. <laughs>